짬뽕 짜장 하나 둘 셋 땡!
짜장! 톰슨가젤의 말입니다.
밥입니다! 인생은 B와 D 사이의 C다 라는 말이 있죠. 항상 우리는 사업을 하든 일상생활을 하든 언제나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데요. 최근에 저희는 이 선택을 함에 있어가지고 꽤 괜찮은 방법 두 가지를 배웠습니다.
네, 첫 번째 방법은 최악의 결과 선택법입니다. 이 방법은 세 가지 질문으로서 이 결과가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알 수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질문, 이 선택의 최악의 결과는 무엇인가? 두 번째, 그 최악의 결과가 나타날 확률은 얼마나 되는가? 세 번째, 그 최악의 결과를 나는 과연 견딜 수 있는가? 저희 같은 나이 또래 친구들은 이제 이런 결정을 많이 할 거예요. 아, 취업해야지, 창업해야지, 이런 고민을 많이 하고 결정을 할 건데, 저희도 한번 예로 한번 들어보죠. 밥이 취직을 한다.
네.
거기서 나타나는 최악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심적으로 많이 힘들고 이 일이 나랑 과연 잘 맞을까? 잘 맞나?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최악의 결과로서는.
그러면 그 최악의 결과가 나타날 확률은 얼마나 될까요?
네. 지금 제 생각으로는 100%. 왜냐면 지금 제가 진짜 좋아하는 일을 찾았기 때문에.
그럼 세 번째, 그 결과가 나타났을 때 밥은 과연 버틸 수 있는가?
네. 저는 진짜 못 버티고 그냥 바로 그냥 사표 탁 수리할 것 같아요.
오.
저는 못 견딥니다.
그럼 결과는 딱 나왔죠. 밥은 취업이 아니라 창업을 해야 된다. 가중평균 의사결정 매트리스입니다.
그건 어떤 거죠?
이 의사결정 매트리스를 하려면은 먼저 종이와 펜이 필요하거든요.
네.
자, 마르코입니다, 여러분. 먼저 종이와 펜을 들고 오셔서 선택하고 싶었던 주제를 먼저 적습니다. 저희는 이사로 뽑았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제 내년 2월이 되면은 서울로 이사를 갈지 아니면 부산으로 올지 결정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마침 한번 여러분한테 예시로 들기 좋아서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가고 싶었던 서울, 그리고 계속 지내야 될 부산을 먼저 적었고요. 이 결정을 하기 위해서 요인들이 필요합니다. 결정을 할 때 영향을 미치는 것들, 이 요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물가, 가족, 친구와의 거리, 사업 환경, 오락거리, 교육, 집세, 생활비, 이렇게 요인들을 적었고요. 그 요인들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중요도를 먼저 적었습니다. 8점, 7점, 6.5점 이렇게 1점부터 10점까지 적어서 오른쪽에 두고요. 이 부산, 서울의 이 물가가 부산에서는 얼마나 괜찮은지, 서울에서는 얼마나 괜찮은지를 이렇게 점수를 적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점수를 딱 적어주시고, 물가는 중요도가 8이죠. 8점인 거를 9점하고 곱해서 72, 그리고 서울은 7점, 그리고 중요도 8, 56점, 이렇게 모든 항목을 더해서 합을 해주면 되는데요. 부산의 점수는 398, 서울의 점수는 313점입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어떻게 결과를 해석해야 되냐면요, 이제 부산이라는 선택을 서울이라는 선택보다 값의 차이만큼이나 더 선호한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문득 이런 말이 떠올랐어요. 저는 지구가 이렇게 있고 지구 저기 먼 편에 소행성이 이렇게 지구를 향해 다가오고 있었대요. 근데 이 소행성이 지구랑 멀리 있을 때 방향을 좀 바꾸잖아요. 그러면 점차 지구랑 가까워졌을 때 각이 넓어져가지고 지구와 부딪힐 확률이 줄어드는데, 이제 그 소행성이 지구랑 좀 많이 가까워졌을 때 지구를 피해야지 하고 방향을 탁 틀었을 때는 그 방향을 엄청 많이 틀어야지 지구를 피해갈 수 있다고 하면서, 젊었을 때 변화를 하려면 조금만 힘을 주면 되지만 이제 미래에 나이가 들었을 때 변화를 하려면 그보다 곱배 많은 힘을 줘야 한다는 게 이 소행성이 저희한테 해주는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지금이 여러분이 가장 젊다는 사실을 변화하시고 선택하셔야 미래에 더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입니다. 톰슨 가젤은 여러분의 조그만 변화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변화 땡겨!